안녕하십니까, 패션 현영입니다. 아, 이렇게 좀 긴 영상으로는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 최근에 좀 개인적인 일도 있었고 좀 건강상의 문제도 있어가지고 긴 영상은 많이 못 올리고 숏폼 위주로 많이 활동을 했어요. 자세한 건 영상 뒤에 제가 말씀을 드리겠지만 댓글도 꾸준히 달아주시고 오랫동안 기다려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입추가 지난 지금 가을 컨텐츠 일 탄 가을 상의로, 가을에 단품으로 입기 좋고 겨울에는 이너로 입기 좋은 상의를 몇 가지 소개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유니클로의 와플 헨리넥 티셔츠인데요. 최근에 쇼츠 컨텐츠 진행을 하면서 구매를 하게 된 제품인데, 헨리넥이다 보니까 위에서 볼 때 굉장히 섹시해 보이네요. <laughs> 자, 아무튼간에 이 제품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 먼저 드려보자면, 말 그대로 와플 패턴을 가지고 있는 긴팔 헨리넥 티셔츠인데, 사실은 이제 이 제품이 원래는 국내에는 출시를 안 했고 일본에만 출시를 했던 제품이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알기로는 일본 여행 가서 사시거나 여행 가는 친구 있으면 부탁해서 사거나, 심지어는 이게 resell까지 조금 붙어서 판매가 될 정도로 굉장히 핫한 아이템 중 하나였는데, 한국에서 출시가 되면서도 굉장히 핫한 아이템 중 하나로 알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뭐 저랑 여러분들은 좀 널널한 실루엣을 좋아하다 보니 저도 이제 엑스라지를 구매를 했는데요. 다만 이제 엑스라지를 가다 보니까 이 기장이 조금 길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가위로 이렇게 살짝 크롭하게 잘라봤습니다. 그래서 이 자르는 과정도 제가 숏폼 컨텐츠로 만들면서 댓글도 많이 달리고 <laughs> 말도 많이 나오고 막 그랬는데, 그 중에서 많이 달렸던 댓글이 이제 밑단에 울풀림은 있나요 없나요 뭐 이런 댓글이었는데, 제가 실제로 며칠 동안 막 러프하게 입었는데 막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울풀리는 증상 같은 건 없었고요. 딱 제가 의도한 대로 좀 빈티지한 커팅감이 남아있는 정도로만 계속 살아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탁을 하면 어떤지도 많이 여쭤봐 주셨는데, 아마도 이게 와플 소재다 보니까 수축이 있을 거고 밑단도 커팅을 했기 때문에 물이 풀리거나 말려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저는 애초에 이렇게 좀 러프하게 커팅을 한 것도 좀 빈티지하게 입고 싶어서 과감하게 커팅을 한 것도 있기 때문에 뭐 저는 그런 거 딱히 신경은 안 쓸 것 같고요. 만약에 그런 거 신경을 쓰신다 라고 하면 커팅을 안 하시거나 여유롭게 커팅을 하셔가지고 세탁을 하더라도 적당한 기장감을 가져갈 수 있도록 고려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죠? <laughs> 아무튼 이 제품의 진짜 최대 장점은 유니클로지 않습니까? 가격대가 이만 구천구백 원으로 굉장히 저렴하거든요. 그래서 이만 원대로 딱 떨어지는데, 개인적으로 저는 깜짝 놀랐던 게 이 헨리넥 버튼이 이제 cat's eye 버튼이 들어간다 라는 거였거든요. 왜냐면은 요 cat's eye 버튼 자체가 이제 남성복 단추기 때문에 제가 알기로는 대량 생산을 막 많이 안 하다 보니까 단가가 조금 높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오, 신기하다 라고 했는데, 다만 그건 있습니다. 아무래도 단추가 좀 많이 저렴해 보이는 감은 있는 것 같아요. 실제로도 그런 후기들도 많이 보이고요. 아무튼 총 정리를 해보자면, 저는 이 제품도 이제 단품으로 입기도 좋을 것 같아서 단품으로 입다가 뭐 이너로 활용을 할 예정이지만, 퀄리티가 그렇게 좋은 것도 아니고 실제로 댓글 중에 내복 같다 뭐 이런 댓글도 달렸거든요. 네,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신다면은 이너로라도 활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일빠따 가성비 가을 상의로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작년 겨울부터 올 봄까지 되게 많이 입었던 상의가 바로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 에스피오나지의 후리스 상의였거든요. 아쉽게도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지난 시즌 제품이다 보니까 소개를 드리긴 좀 어렵게 됐지만, 제가 입으면서 깨달은 게 후리스가 생각보다 단품으로 입기에도 따뜻한데 한겨울에도 이제 패딩 이너로 입으면 와 진짜 든든하다, 활용도도 좋다 싶었거든. 그러다 보니까 제가 이번에 후리스스러운 상의를 좀 <laughs> 많이 가져오게 됐어요. 그래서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후리스스러운 상의는 바로 요 제품인데, 노매뉴얼에서 나온 헤비 와플 하프 집업이라는 상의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재밌는 에피소드가 있는 게, 노매뉴얼 에프더블유 preview 때 먼저 가가지고 이 제품을 입어보는데 아 이게 너무 제 스타일이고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거를 사진을 찍어서 제 인스타그램에 올렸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생각보다 디엠 요청도 많이 오고 이게 반응이 굉장히 핫하더라고요. 그래서 반응이 되게 좋다 보니까 제가 최근에 쇼츠 영상으로도 제작을 해서 업로드를 했더니 이 제품이 이쁘다 라고 공감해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상당히 기분이 좋았는데요. <laughs> 그치만 또 제가 이제 이 제품에 대해서 할 말이 굉장히 많다 보니까 이 long-form 영상에서 <laughs> 조금 더 자세하고 제가 하고 싶었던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이 제품 같은 경우도 아까 유니클로 제품처럼 트렌디한 와플 패턴으로 들어가 있는 하프 집업인데 어, 이게 이제 지금 상당히 <laughs> 땀이 많이 나고 있습니다. 일반적인 코튼 소재의 뭐 와플 소재라기보다는 살짝 이렇게 기모감이 있으면서 어떻게 보면은 후리스랑 가까운 소재감을 가지고 있는 상의예요. 그렇다 보니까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가을의 단편으로 따뜻하게 활용이 가능하고 겨울에 이너로 활용하기 참 좋아 보이는 그런 제품인데, 여기서 이제 조금 더 개인적으로 좋았던 점은 지금 여기 이제 넥라인이 살짝 이렇게 곡선으로 떨어지면서 좀 부드럽고 감각적으로 떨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이 개인적으로 참 마음에 들었던 부분인데, 요게 이제 나중에 아우터 이너로 활용했을 때 레이어드 되는 모습들이 개인적으로 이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요것도 제가 쇼츠에서는 설명을 못 드렸던 부분인데, 여기 하단에는 스트링이 달려 있어서 어느 정도 기장 조절이 간... 가능하다는 점도 기억을 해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런 걸 리뷰할 때 되도록 가격이 저렴한 제품부터 소개를 드리고 있잖아요. 지금 이 제품 같은 경우는 할인 들어가서 이제 팔만 구천 원 정도의 구매가 가능하니까 가격도 정말 혜자스럽지 않나 싶어서 추천을 드리고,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스러워서 이 제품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려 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어서 소개해드릴 신상 상의는 호노라는 브랜드에서 나오는 후드 집업인데요. 마찬가지로 앞에 소개해드린 제품들처럼 부들부들한 상의인데, 여기 이제 소재가 테리 소재를 활용했다고 하는데 겉에 이제 촉감이 굉장히 부들부들해서 이렇게 좀 만지는 맛이 좀 있는 그런 후드입니다. 안쪽에는 이렇게 테리 소재로 되어 있지 않다는 점 또 참고해 주시고요. 보시면은 여기 모자 쪽이랑 여기 주머니 쪽에 하늘색 별 자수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을 거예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호노랑 패션 플랫폼 서울이라는 인스타 매거진이랑 콜라보를 해서 만든 제품인데, 인스타 매거진의 시그니처 컬러가 파란색, 하늘색 이런 거라서 하늘색 자수로 포인트를 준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거 이제 입어보니까 되게 좋은 게 테리 소재 촉감이 좋은 것도 있지만 보면은 소매도 이렇게 딱 떨어지고 밑단도 따로 스트링 조절하는 거 없이 딱 떨어지거든요. 근데 이게 되게 과하지 않고 심플한 실루엣이 굉장히 이뻤고 좋다고 생각을 했는데, 한 가지 유의를 해두시면 좋은 점은 이 제품이 이제 사이즈가 하나로 one size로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개인 신체 스펙마다 약간 레귤러일 수도 있고 오버할 수도 있고 체형에 따라 선택지가 좀 한정적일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일단 참고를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저 같은 경우는 평소에 라지 사이즈를 입는데 오버하진 않고 살짝 세련미 있게 레귤러하게 실루엣이 떨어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튼 이 제품 같은 경우도 호노만의 독특한 감성이 느껴지는 제품인 것 같아서 이 제품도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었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소개해드릴 폭닥폭닥 상의는 바로 HGBB 스튜디오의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도 나온 지 얼마 안 된 따끈따끈한 신상품인데 제가 하바티 퇴사하기 전에 이게 이렇게 걸려있는 걸 딱 보는데 어, 계속 눈이 가고 계속 너무 이쁜 거예요. 그래서 퇴사 전에 마지막으로 야무지게 구매를 해본 제품인데 우선은 앞서 소개해드린 제품들과 마찬가지로 부드럽고 헤어리한 원단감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개인적으로 그 HGBB STUDIO 특유의 북유럽스러운 소프트한 감성이 잘 살아나는 제품이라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제가 이 제품이 진짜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소매랑 넥라인 쪽에 살짝 이렇게 차콜 컬러로 배색이 들어가 있잖아요. 요걸 이렇게 뒤집어 까보면은 코듀로이 원단으로 되어 있어요. 여기 넥라인도 마찬가지고, 그래가지고 살짝 이렇게 접어가지고 이런 식으로 소매 라인을 변형해서 활용을 한다든지 카라를 뒤집어서 이렇게 포인트를 준다든지 하는 방식으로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으면서 HGBB 스튜디오만의 감성이 느껴지는 것 같아서 좋았는데 여기 이제 한 가지 알아두시면 좋은 게 소매 기장이 굉장히 긴 편이에요. 아무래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이렇게 뒤집어서 코듀로이 원단을 활용할 수 있도록 이런 것까지 고려해서 좀 길게 내신 것 같은데 제가 평소에 라지 사이즈 입는데 지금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거든요. 미디움 사이즈를 입었음에도 이렇게 손등을 전부 다 덮는 정도의 기장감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 부분을 고려를 해서 사이즈 선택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제가 찾아보니까 뭐 유제품이 있는 것도 있고 없는 것도 있어가지고 구매처를 좀 많이 물어보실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자면은 제가 찾아본 구매처는 이제 하바티 에잇디비전 나이트웍스 여기에서 확인을 해볼 수가 있었으니까 만약에 관심 있으시면 한 번쯤 여길 찾아보시는 걸 추천을 드려보고요. 저는 이제 가을에도 활용하고 겨울에 이제 폴라티처럼 레이어드 해가지고 활용을 유용하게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제품인데 제가 어쩌다 보니 준비하다 보니까 좀 후리스라든지 감성감성한 아이템만 소개를 드린 것 같아서 다른 감성, 스트리트한 감성으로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온 사항인데 바로 구구구구 아카이브라는 브랜드의 후드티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가 최근에 선물로 보내주셔가지고 가지고 있던 제품인데 어 이거 뭔가 좀 기존에 알고 있던 후드랑은 다르다, 그리고 요즘 트렌디하게 입기 좋아하는 사람들이 좋아하겠다 싶은 요소가 많아서 소개를 한번 드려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부분에서 그렇게 달랐냐라고 하면 보통 이제 후드티라고 하면은 스웨드 원단이나 하드한 소재의 후드티가 많잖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는 되게 비교적 쫀쫀한 쭈리 원단을 사용을 해줘가지고 딱딱하게 떨어지지 않고 짜르르르 부드럽게 떨어지는 실루엣이 괜찮더라고요. 근데 이제 또 이런 소재를 써주면 몸에 딱 붙어서 상체 실루엣이 무너질 수도 있겠다라는 걱정이 들었는데 지금 여기서 보시면 아시다시피 약간 어깨 넓어 보이지 않나요? <laughs> 이런 부분에서 실루엣을 잘 잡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것보다 기장이 비교적 좀 짧게 나온 편이에요. 그래서 요즘 이제 스트리트 좋아하는 분들이 살짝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지 sagging 해준 다음에 뭐 스트리트한 코디 좋아하시는 분들이 활용하기 좋은 실루엣인 것 같다. 그래서 요즘 핀터 맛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간 핀터류의 스트리트한 룩 좋아하시는 분들은 실루엣 이쁜 후드티로 꼭 한번 추천을 드려보고 싶네요. 자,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첫 번째 에프더블유 컨텐츠로 신상 가을 상의 먼저 소개를 드려봤는데요. 이번 영상도 저랑 좀 취향이 비슷하셨다면 조금이라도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롱폼 영상으로는 굉장히 오랜만에 인사를 드리죠. 네, 그동안에 제가 좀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회사 다니면서 롱폼 유튜브를 한 두 달 동안 이렇게 운영을 하다 보니까 건강이 너무 안 좋아져가지고 아무쪼록 건강상의 문제로 좀 롱폼을 제가 많이 못 올린 점에 대해서 조금 아쉬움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최근에 새로운 꿈이 생겼어요. 차차차 계속해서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인데 그런 것들을 전부 다 실현하기 위해 지금은 퇴사를 했고요. <laughs> 다시 본격적으로 활동을 하면서 종종 인사를 드릴 예정입니다. 다만 이제 전보다는 좀 쇼츠랑 릴스를 운영하다 보니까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저도. 그래가지고 그걸 좀 중심으로 운영을 하겠지만 당연히 저는 오랫동안 좀 여러분들하고 이렇게 롱폼으로 다져왔던 사이기 때문에 이제는 퇴사를 한 만큼 롱폼도 하고 숏폼도 하고 하면서 조금 더 자주 <laughs> 인사를 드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좀 말 못할 이야기도 있고 진짜 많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되게 오랜만에 인사를 드린 점에 대해서 음, 죄송하기도 하고 디엠 주시면서 기다려주시는 분들도 되게 많았거든요. 그래서 그 기다려주신 분들한테 감사드리고 앞으로 더 자주 볼 수 있도록 건강관리도 잘하고 자주 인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건강관리 잘하세요, 진짜로. <laughs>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에 봄 아우터 컨텐츠로 돌아올 예정이니까요. 구독, 좋아요, 하이프 버튼이 있다면 하이프도 한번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바!